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가는 중이에요. 이번 주 영상 업로드가 좀 늦었죠? 부다페스트는 굉장히 화려한 곳이네요. 불빛이 반짝반짝.
이것 봐. 아니, 파이.
한번 먹어볼까?
우와.
제가 갔던 때가 12월 31일 크리스마켓이 열린 때예요. 다양한 먹거리를 소개해봅니다.
Hello.
This one.
이곳의 검은깨 앙금은 우리나라의 팥과 같은 존재래요. 그래서 검은깨 앙금의 파이를 먹어봅니다.
굴라시도 얹어주나? 저기다?
감자전이잖아.
어, 이 옆에는 감자전.
어. 우와.
우와. 어, 맛있겠다. 저렇게 지금. 저건 얼만 거야?
감자전 위에 다양한 음식을 얹어서 먹는 요리예요. 추가하는 음식마다 금액도 추가. 우와, <laughs> 한국의 김치찌개 먹는 것 같았던 그러한 양배추쌈과 소세지. 일단 소세지는 굉장히 맛있었고요. 양배추 쌈 안에 고기랑 야채가 같이 쪄져 있었는데 아주 매콤하니 맛있었어요.
2만 원?
헐. 근데 부다페스트 물가 싸다고 들었는데 완전 사기예요. 게다가 길거리 음식인데 이렇게 비싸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가격이 완전히
청렬.
12월 31일이라고 3D 공연을 하네요. 감상해보실까요? 아, <laughs> 네. 역시 우리나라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다페스트 길거리 음식 try 하셔야죠. 부다페스트의 야경, 부다페스트 여행의 필수죠. 정말 와, 진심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나 제가 갔던 때가 너무 추워서 동상 걸릴 뻔했어요.
여기는 부다페스트예요. 이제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부다페스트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바로 이렇게 야경을 이렇게 봅니다. 날씨는 너무 춥고요. 지금 이제 12월 31일에서 1월 1일 Happy New Year!
제가 10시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참을 기다리다가 포기했어요. 돈 스파이크가 완전 강추했던 굴라시 집에 왔어요. 예약 안 하고 가면 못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아, 들어가실 수는 있다. 근데 못 드실 수 있으니까 예약은 필수. 대구살로 만든 패티 안에 크림치즈와 연어가 들어가 있어요. 레몬을 뿌리니 비린내 없이 잘 먹었어요. 어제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먹었던 양배추쌈과 소세지 굉장히 많이 파네요. 여기는 어디? 여기는 부다페스트.